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통일일보에 내일 시월 칠일자 수요일 신문의 메인 기사를 읽어드리려고 실시간을 켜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어, 그런데, 어, 못 킨 이유는 지금 제가, 어, 프리즘 라이브가 안 되고 있어요. 어, 오늘 낮에, 어, 구리선관위를 지키는 구라선관위 티비와 그리고, 어, 구리선관위를 계속해서 지켜주고 계시는 분이 계십니다. 어, 위-, 공성감님을 도와서 지켜주시는 분의 라이브도 오늘 켜지지가 않아서, 어, 몇 시간 정도 공백이 있었어요. 구라선관위 티비가. 그런데 혹시나 싶어서 저도 오, 어, 저녁 무렵에 한번 켜봤더니 저 또한 켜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어, 다른 분들께 알아봤더니 다른 분들은 정상으로 다 켜주고 있습니다. 어, 구리선관위를 지키는 구라선관위 티비, 그리고 제 채널, 그리고 구리선관위를 지키고 계시는 또 다른 한 분의 채널. 일단 지금 확인된 것은, 어, 세 채널이 지금 프리즘 라이브가 켜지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어쩔 수 없이 제가 지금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아, 다른 방법을 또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아, 유튜브에서 라이브 하는 게 있는데, 어, 제가 아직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것도 있, 있고 해서 지금 권한이 안 된다고 떠서 유튜브로도 라이브를 할 수가 없습니다. 아마 그것은 방송 시간이라든지 뭐 구독자 수 이런 게 있는 것 같은데, 어, 제가 방송을 지금 열한 시 조금 넘어서부터 켜려고 했는데 계속 못 켜서 지금 조금 멘붕이 왔어요. 그래서 그 권한을 자세히 읽어보지는 않았습니다. 일단, 어, 제가 방송이 안 켜져서 조금 실험을 하는 동안에, 어, 날짜는 이미 하루가 지났지만은, 어, 내일 신문입니다. 내일 수요일자의 신문이고요. 시월 칠일자의 신문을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를 하려고 방송을 켠 거예요. 어, 라이브로 하지 못한 거에 조금 많이 아쉽지만은, 어, 제가 블랙 시위 하는 방송을 거의 라, 거의가 아니라 전부 라이브로 지금 여러분들께 방송을 해드리고 있는데, 어, 이게 계속 해결이 안 되면 제가 또 어떻게 해야 할지 조금 고민을 또 해보겠습니다. 어, 방송 프리즘 라이브가 계속 오류가 뜨고요.
송신할 수 없다고 그렇게 나와요. 로그인도 몇 번이나 다시 해봤습니다. 아, 그래서 일단 라이브 방송은 포기를 했습니다. 오늘은 포기를 하고 제가 지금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많이 지금 당황스러운데요. 그래도 일단 신문을 여러분들께 읽어드리겠습니다. 통일일보의 시월 칠일자 수요일 신문입니다. 수요, 수요일 신문을 제가 여러분들께 읽어드리겠습니다. 어, 프리즘 라이브가 여러 가지 그 자료도 불러올 수 있고 편리한 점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프리즘 라이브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지금 컴퓨터 화면으로 지금 통일일보 신문을 지금 찍고 있어요. 컴퓨터에, 컴퓨터 화면에 나와 있는 통일일보 신문을 제가 제 폰으로 지금 찍고 있습니다. 어, 오른쪽 세로, 오른쪽 세로에 큰 제목에 문재인 정권, 공안정치, 서울 중심이 계엄령, 이렇게 큰 제목이 있고요. 동맹의 이익보다 중공의 이익을 강조 라고 기사 제목이 나와 있습니다. 기사 내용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미국은 공산 전체주의 체제와의 무한정쟁으로 돌입했다. 미국 이민국 유에스씨아이에스는 별도의 면제 이유가 없는 한 공산주의나 전체주의 정당과 관련 기관의 조직이나 과거에 가입한 사람은 미국이 입국 허가를 하지 않는다는 선언을 하였다. 공산당이거나 전체주의 조직을 테러리스트와 똑같이 취급하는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재인 집단은 친중 반미의 움직임에 변화가 없다. 조선노동당과 연방제를 공개 선언한 한국의 종북 주사파 집단은 물론 공산당과 정책을 협정을 하고 불법 선거로 입법 독재를 하는 행위를 하는 당은 민주당도 전체주의 정당이라고 말할 수 있다. 결국 어, 민주당도요, 전체주의 정당이라는 지금 글귀가 쓰여져 있습니다. 불법 선거로 입법 독재를 하는 행위를 그 하는 자체는 이미 뭐 전체주의 정당이라고 말할 수 있다고 지금 신문에 나와 있습니다.
문재인 집단의 지지층으로부터 대규모의 이탈이 예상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부디 많은 사람들이 정신 차리고 이탈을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 병은 죽어야지 해결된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지만은 살아있는 동안에 꼭 정신 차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한국의 개천절인 시월 삼일에 서울 도심에 계엄령이 깔렸다. 만 천 명 이상의 경찰이 집회나 자동차의 운행을 통제했다. 법적 근거도 없다. 검문도 엄중했다. 시민의 태극기 소지도 금지했다. 자동차는 창문을 여는 것도 금지했다. 마치 중국 공산당이 천안문 광장을 봉쇄하는 것과 똑같은 광경이었다. 문재인 집단은 중공 폐렴 방역 조치라고 억지를 쓰고 전통적 명절인 추석 성묘도 못하게 했다. 하지만 지하철이나 버스, 교외의 공원에는 인파가 흘러넘쳤고 백화점이나 음식점과 주점에는 사람들이 몰려들었다. 방역을 구실로 해서 도심의 집회와 통행을 철저하게 차단한 것은 명백한 정치 방역으로 강압이다. 차량 시위 금지로 저항하면 운전면허 취소나 자동차를 압수한다고 협박했다. 당연히 국민은 문재인 집단을 벌써부터 정당 정부 정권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문재인 집단이 이렇게까지 물리적인 폭동을 동원하는 것은 이미 정권의 청, 정통성과 권위를 잃었기 때문이다. 불법과 부정한 방법으로 권력을 장악하는 자는 절대로 자신의 권력을 놓지 않는다. 권력을 잃는 순간 자신들이 처단되기 때문이다. 문재인 정권이 지금 딱 그런 상태에 놓여져 있다. 이미 정부라고도 말할 수 없고 몸부림치는 집단으로밖에 볼 수 없다. 그들을 권력 상실의 공포로부터 최소한의 법치의 형태로 버렸다. 거기다가 핵심 권력자인 스캔들이 끊기지 않는다. 그 중에는 법무부 장관 추미애의 미치광이 행동과 이것을 감싸주는 권력 핵심부는 엽기적이다.
추미애는 아들의 군모, 군 복무 중에 탈주 문제에 대해서는 자신의 권력으로 검찰을 동원하여 사건을 무마하려고 하고 있다. 궁지에 몰린 문재인은 한반도의 평화쇼로 국면 전환을 하고 있다. 청와대는 해상 포류 중 북한군에게 사살된 해양수산부 공무원이 월북을 하려 했다고 말하고 평양 측의 주장을 옹호하고 있지만 북한 측의 주장은 전부 믿을 수 없다. 애당초 수온 이십 도 이하의 바다에서 스무 시간 이상 견디었다는 것은 자, 그 자체가 불가능하다. 상황의 조작과 거짓 발표는 국제사회의 불신을 샀다. 미국은 문재인 집단의 친중 정책을 억제하기 위하여, 억제하기 위하여 많은 노력을 하고 있다. 그런데 강경화가 구월 이십오일 미국 비영리 단체인 아시아 소사이어티가 개최한 화상회의에서 한국은 쿼드 플러스에 가입할 의향이 있는가? 라고는, 라는 사회자의 질문에 타국의 이익을 자동적으로 배제하는 것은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라고 말했다. 여기까지가 통일일보의 칠월 십일, 칠월, 아, 시월 칠일, 시월 칠일 수요일 내일신문의 메인 기사입니다. 아, 여러분, 문재인 정권의 탄압이 점점 심해지고 있죠. 이런 속에서 시위에 참여하시고 집회를 하시고 정말 눈물겨운 일들이 매일매일 일어나고 있습니다. 아, 저도 지금 오늘 라이브 방송을 못해서 지금 정신이 지금 제정신이 아니에요. 솔직히 말하면은. 어, 여러분들에게, 어, 빠른 시간 내에 될 수 있으면 제가 내일 신문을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열두 시 안으로 준비해서 열한 시 삼십 분 정도부터 계속 켜려고 노력을 했는데 결국은 라이브를 못했습니다. 정말 이것이 자유 대한민국이 맞나 싶을 정도로 너무나 통탄스럽고 억울합니다. 제가 지금 억울하다고 한 것은 제가 오늘 라이브 방송을 못해서가 아니라 어, 한국에서 현장에서 싸우시는 분들, 그분들, 그분들을 두고 하는 얘기입니다. 목숨 걸고 싸우는 거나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해요. 경찰이 적이 되어서 체포될지도 모르는 그런 상황 속에서 현장에서 싸우고 계신 애국자, 애국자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현장에서 직접 싸우시는 우리 애국자 여러분들, 부디 안전제일입니다. 안전제일이 최우선이에요. 아, 단속이 너무 강압적이다 보니까 어, 그럴 때는 잠깐 한 걸음 뒤로 물러서는 지혜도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일본에서 일본 경찰의 보호 아래 자유롭게 블랙시를 하고 있지만 여러분들은 경찰이 적이 되어서 힘들, 힘들게 싸우고 계신 거 잘 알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무서운 것은요, 어, 홍콩 사람들이 지금도 일본에서 블랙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들 아무도 모르고 있잖아요. 잊혀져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사람들은 자국에서는 할 수 없기 때문에 지금 해외에서 더 열심히 하고 있는 거라고 그렇게 말하는 것을 제가 봤는데요. 직접 들었습니다. 그게 제일 지금 제가 무서운 거예요. 제가 그런 말을 하게 될까 봐요. 그러, 그것이 그 홍콩 사람들의 그 모습이 제가 될까 봐, 제가 그렇게 될까 봐. 그게 정말 무섭고 두렵습니다. 하지만 이거 하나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반드시 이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투쟁하시면 반드시 우리가 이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음, 일단 제가 다음 일정도 조금 말씀을 드릴게요. 방송 끄기 전에 어, 시월 팔일 날 어, 일본인들의 단체인 트럼프 대통령의 재선을 응원하는 단체가 있어요. 그 단체의 집회에서 제가 어, 참석을 할까 지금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어, 이 일 하는 거에 조금 어, 시간이 맞다면은 제가 꼭 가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어, 미군, 미국 대사관 앞에서 그 트럼프 대통령의 재선을 응원하는 단체의 집회가 있는데요. 제가 거기 가게 되면 저는 거기에서 한국의 불법 시, 불법 선거를 얘기하겠습니다. 그리고 시월 십일, 이것은 이제 확정된 일정인데요. 시월 십일 토요일 오후 네 시에는 어, 지난주 금요일에 집회를 했던 장소 세이코 엡손 동경 본점 앞에서 다시 한번 블랙 시위를 할 예정입니다. 저는 열심히 일본에서 블랙 시위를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한국에서 일 인 시위를 통해서 저항해 주십시오. 혼자서 나가지 마시고 여러 사람이 함께 가셔서, 가셔서 거리를 두고 하셔야 합니다. 지금 저들은 무슨 짓을 할지 모릅니다, 여러분들.
어, 그리고 저는 이제 여기서 이만 인사를 드리겠어요. 어, 마지막으로 인사를 드리기 전에, 인사드리고 나서 제가 마지막으로 어, 우리 블랙 시위 할 때의 마스코트 애국이 있잖아요. 노래도 잘하는 우리 애국이가 어, 녹음해 놓은 목소리가 있습니다. 이 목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여러분들. 우리의 자라나는 어린이의 외침을 귀 기울여서 한번 들어보십시오. 여러분, 제가 어, 이, 이거 끝나면 아마 업로드 하는 것이 한 시 정도 될 것 같네요. 여러분들 늦은 시간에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마음은 힘들고 괴롭겠지만은 아무쪼록 조금이나마 편안한 휴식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우리 애국이의 목소리를 제가 들려드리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제가 어, 라이브 방송 어, 꼭 되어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제가 블랙시를 하는 모습을 라이브로 어, 방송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애국이의 어, 목소리 들려드리면서 저는 이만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어, 여러분들께 일단 이대로 마치는 것이 정말 아쉽지만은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우리 애국이의 섬섬옥수 제가 보여드리고요. 우리 애국이 목소리 들어보세요.
국민 여러분 모두 힘을 합쳐 부정선거를 밝혀내고 문산당을 무찌르고 아이들의 자유를 지켜주세요. 나는 공산당이 싫어요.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만세! 자유 좋아 자유 좋아 자유 주세요. 자유 좋아 자유 좋아 세상에서 제일 좋아 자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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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띠 자유 자유 빠띠 자유 빠띠. 이제 그거 한, 한번 보자. 아, 우리 이제 그, 그 노래 해보자.
얼마나 귀여워요, 여러분들. 너무 아쉬워서 제가 한 번만 더 듣겠습니다. 너무 귀여워요.
국민 여러분 모두 힘을 합쳐 부정선거를 밝혀내고 문산당을 무찌르고 아이들의 자유를 지켜주세요. 나는 공산당이 싫어요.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만세! 자유 좋아 자유 좋아 자유 주세요. 자유 좋아 자유 좋아 세상에서 제일 좋아 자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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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띠 자유 자유 빠띠 자유 빠띠. 이제 그거 한, 한번 보자.
너무 잘했어, 우리 애국이.
아, 우리 이제 그, 그 노래 해보자.
우리 애국이 이모가 많이 사랑해. 애국아 고마워. 여러분 안녕히 주무세요. 끊겠습니다.